동남아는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여행지들이 많습니다. 여행의 목적과 취향에 따라 적합한 여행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행 타입별로 추천하는 동남아 여행지 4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세 여행지를 놓칠 수 없다면 베트남 다낭. 다낭은 현재 가장 인기 많은 동남아 여행지입니다. 인천에서 4시간 50분, 부산에서 4시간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항공권 가격, 저렴한 물가, 그리고 수많은 호텔, 리조트 선택지가 있어서 좋은 여행지입니다. 무엇보다 한국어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들이 많고, 교통비도 저렴하고 음식도 입에 꼭 맞아서 모두가 선호하는 여행지입니다. 근교에는 호이안, 후에 등 멋진 도시들이 기다리고 있고 바나힐, 오행산 등 가볼 만한 곳도 많습니다. 바다가 에메랄드빛으로 반짝이지는 않지만 다낭의 장점은 확실히 많습니다. 풀빌라 리조트 또한 아직 저렴한 곳이 많아 조금 더 럭셔리하게 즐겨보기 좋은 동남아 휴양지입니다. 단점은 한국인 여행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어로 소통이 가능하고 한국인에게 딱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다낭이기 때문에 단점이 곧 장점이 되는 여행지입니다. 두 번째 추천 여행지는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발리는 비행시간이 다른 곳보다 길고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다는 단점을 빼면 굉장히 멋진 여행지입니다. 특히나 풀빌라 선택지가 많은 발리는 자연과 어우러져 휴식을 취하기 좋은 휴양지입니다. 워낙 큰 섬이라 지역마다 매력이 다 다르기도 해서 계속 찾게 되는 곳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파는 멋진 카페나 레스토랑이 많고 요가나 서핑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선셋도 환상적이라 해변 비치클럽 편안한 좌석에 누워서 바라보는 노을은 너무나도 로맨틱합니다. 정글에서의 휴식을 하며 요가에 집중하고 싶다면 우붓 풀빌라를, 서핑을 배우고 싶다면 스미냑 같은 해변 근처 지역의 리조트에서 머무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직도 마을 단위의 사회가 유지되고 있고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는 발리입니다. 세 번째 여행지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깨끗한 도심, 안전한 치안 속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동남아의 대표적인 도시 여행지입니다. 도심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싱가포르에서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슈퍼트리가 우뚝 솟아있는 야외 정원인 가든스바이 더 베이, 아름다운 야경이 시선을 매료시키는 마리나 베이 등에서 한껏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액티비티한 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센토사섬을 방문해보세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스카이라인, 루지 등 다양한 액티비티에 시간 가는 줄 모를 것입니다. 네 번째 여행지 필리핀 팔라완. 팔라완은 필리핀의 서쪽에 위치한 섬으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산호초, 흰 모래사장이 인상적인 팔라완에서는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노클링, 다이빙, 카약, 세일링 등 바다 위와 아래에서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팔라완의 명소인 엘니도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뽑힌 적이 있는 곳으로 호핑 투어를 통해 다양한 섬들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